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자 사월 이십구일 장 종료 이후에 여러분들과 이 에프에스티 최근에 이렇게 오늘 신고가를 도전하나 싶었지만 결국에 윗꼬리 달고 주가 내려앉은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전망이 어떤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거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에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오늘 윗꼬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우선 이 부분에 대해서 분봉으로 차트를 켜고 이야기를 드릴 텐데, 분봉에서 보시게 되셨을 때 주가를 견인하면서 들어왔던 거래대금, 이에 비해서 주가가 빠질 당시에는 거래대금이 조금 터지긴 했지만 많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주가를 견인하면서 들어왔던 대금이 이라고 친다면 주가가 빠질 때는 일밖에 빠져나가지가 않았다는 거죠. 이렇게 지금 오늘 윗꼬리를 길게 달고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음봉을 만들었지만 지금 수급에 대해서는 들어온 대금이 이고 나간 대금은 일밖에 없다. 즉 수급을 아직까지 들어올리면서 들어왔던 대금이 더 많은 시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에프에스티 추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주가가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이 참 많으실 텐데, 이 부분 역시 여러분들이 차트를 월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오늘 왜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달았는지 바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전 고점 이천이십 년도에 만들어 두었던 이 사만 원대 부근에 고점에 대한 물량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는 게 예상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월봉으로 보셨을 때 윗꼬리를 길게 달고 내려온 종목이기 때문에 이 사만 원 부근까지 올라오게 된다면 전 고점에 물려있던 물량들에 대한 매도세가 나올 수밖에 없는 시점이고요. 이 물량들을 받아 먹으면서 지금 소화를 해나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에프에스티 오늘 이렇게 주가가 내려온 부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충분히 반도체 관련 종목들 지금 지수 반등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수급 들어오면서 신고가 계속해서 써내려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유튜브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여덟 시 반부터 방송을 켜고 이 반도체 관련 섹터, 그리고 이 에프에스티 새로운 재료들이 어떻게 되고 지금 시장 전망에 대해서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수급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 모두 실시간으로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에프에스티에 대해서 앞으로 이 분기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핵심적인 계약 일정들 제가 관계자 통해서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이 내용들을 토대로 이번 오월 달에 핵심적인 공시가 나올 겁니다. 이 공시 내용 나오게 된다면 본격적으로 주가 반등을 해줄 텐데, 이런 내용뿐만 아니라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이 공시를 받치는 뒷받침할 기사까지 모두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한 부분까지 여기 보시게 된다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내용들을 토대로 매일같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수급들, 들어왔던 수급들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에프에스티 보유하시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혼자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일구공구 공사 번으로 에프에스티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보고서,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 체크하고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대응 방법 모두 정리해둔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를 보시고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들은 언제든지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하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지수가 계속 눌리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단타 종목 그리고 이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고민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재료 분석하고 섹터 분석해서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과 재료 포착된 이후에 저점에서 이렇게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지금 문자 주신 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니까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꼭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이렇게 제가 말로만 드리기보다는 오늘 매수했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종목 와이씨캠과 가온전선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배너 움직이고 있고 여기 박영재 제 이름 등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시간 보시게 된다면 장전에 제가 오십이 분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시죠. 이백팔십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여덟 시 반부터 방송을 키고 있기 때문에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고 여러분들이 오늘 매매하실 때 어떤 섹터 위주로 보셔야 되는지, 그리고 그 중에서도 괜찮은 종목들 제가 장 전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확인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종목 선별에 어려움 있으셨던 분들, 이런 부분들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 가온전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육 퍼센트까지 내려와 있지만 장중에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수익 낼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 와이씨캠은 보시게 된다면 지금 상한가 부분까지 올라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최근에 지수가 올라가면서 와이씨캠 강하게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낙폭 과대 구간에서 수급이 들어온 만큼 내일까지 홀딩하면서 시가 갭 노려볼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단타 종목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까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기법들 하나도 놓침없이 모두 배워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스윙 종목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올라가는 종목에 대해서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라 주가 눌릴 때 재료를 확인하고 시장 분위기에 맞는 종목으로 미리 매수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당시부터 여유 있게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스윙 종목, 지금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부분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낮다는 거고요. 재료 역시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에이치비엠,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반도체 관련 고성능 반도체의 핵심적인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품에 대한 개발 진행이 완료되었을 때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 독점 가능성이 높은 재료를 가지고 있는 시점, 이뿐만 아니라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 확장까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 분위기에 더할 나위 없이 부합하면서 본격적으로 오월 달부터 기사 나오게 된다면 강한 주가 상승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재료가 부각되었을 때 더욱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이렇게 느끼셨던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실 때 여러분들이 스윙 혹은 단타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로만 드리는 것보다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